호주에서 집을 사려던 지인의 황당하면서도 아찔한 경험담을 들려드릴게요. 도박에 빠진 중개사인지 모르고 진행했다가 자칫 큰 돈을 날릴 뻔한 이야기입니다. 지인이 호주에서 드디어 마음에 쏙 드는 부동산 매물을 발견했습니다. 최종 결정을 앞두고 계약금 삼아 한국 돈 약 오천만 원을 한인공인중개사의 신탁 계좌에 넣었죠. 호주의 신탁 계좌는 법적으로 구매자의 돈을 아주 강력하게 보호하는 안전한 돈주머니입니다. 구매자가 계약을 계속 진행하거나 취소할 때 외에는 중개사를 포함한 그 누구도 함부로 건드릴 수 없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부터 문제가 시작됩니다. 지인이 한인사회에 떠도는 이 공인중개사의 안 좋은 소문을 듣고 계약을 취소하려 하자 그 중개사가 갑자기 돌변한 겁니다. 왜 취소하느냐, 무슨 문제냐 며 막무가내로 화를 내더니 돈을 돌려줄 생각은 않고 엉뚱한 이야기만 늘어놓기 시작했다고 해요. 급기야는 연락조차 두절되는 사태까지 벌어졌죠. 지인은 황당함과 분노에 휩싸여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했습니다. 우선 공정거래소에 신고하고 부동산 중개업자 협회에도 알렸지만 별다른 진전이 없었어요. 결국 마지막 수단으로 변호사를 통해 공인중개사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돈을 돌려주지 않으면 법적으로 대응하겠다는 강경한 메시지를 전달했죠. 여기서 중요한 사실, 공인중개사가 신탁 계좌의 돈을 함부로 건드린 것이 발각되면 중개사 면허증이 즉시 취소됩니다. 이 사실을 알면서도 한인 공인중개사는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이어갔습니다. 이 핑계 저 핑계 대며 시간을 끌더니 무려 사 개월 만에 지인의 돈을 돌려줬습니다. 정말 길고 지루한 싸움이었죠. 돈을 돌려받고 몇 주 후 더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공정거래소에서 지인에게 연락이 온 거예요. 혹시 이 중개업자와 거래한 적이 있느냐, 돈은 돌려받았느냐고 묻더랍니다. 지인은 돈은 돌려받았는데 우리가 처음 신고했을 때는 아무 연락도 없다가 이제 와서 왜 그러냐고 되물었죠. 공정거래소 직원의 대답은 지인을 경악하게 했습니다. 이 중개사를 상대로 무려 네 건의 동일한 신고가 접수되었다는 겁니다. 게다가 자기네 규정상 한 건의 신고로는 조사를 시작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결국 지인은 그제야 이 한인 공인중개사가 상습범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 더 기가 막힌 소문은 이 사람이 도박에 미쳐 이런 식으로 돈을 받아 돌려 막기를 하고 다닌다는 것이었어요. 한인 공인중개사라는 사실을 믿고 거래하려 했던 지인은 결국 같은 한국 사람에게 사기를 당할 뻔한 셈이죠. 오늘 말씀드린 지인의 경험담이 호주에서 부동산 거래를 준비하는 많은 분께 경각심을 주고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는데 이 정보가 작은 보탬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물론 대다수의 호주 한인들은 각자의 삶에서 성실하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극소수의 몇몇 행동이 전체 한인 사회에 대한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좋지 않은 인상을 줄 때가 있습니다. 이번 사례는 그런 극소수의 사례 중 하나이며 부디 이번 일이 호주 한인 사회 전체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으로 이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유익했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호주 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정보와 솔직한 경험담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